말씀을 먼저 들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두 분한테만 좀 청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역대급 빌런을 해주시는 도안고 작가님. 예.
네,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백 회 공연까지 왔는데 이렇게 좋은 작품에 아주 훌륭하신 연출님과 그다음에 그 군극단의 좋은 스태프진과 더불어 그리고 아주 훌륭한 연기자들과 같이 참가하게 돼서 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. 다음은 뭐 옷을 입은 건지 정령이 빙의된 건지, 예, 한번 하성광 배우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
백 회 공연을 마쳤는데요. 어, 여러분 덕분입니다. 그냥 인사치레나 그런 게 아니라 어, 여러분들이 계셔야 연극이 완성이 되잖아요. 덕분입니다. 고맙습니다.
저 백 회니까 저도 배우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잠깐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네, 하성광 배우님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계셔서 오늘까지 저희가 쇼를 계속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덕분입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어, 이 벅찬 감동을, 어, 저희 배우분들과 모든 프로덕션 그리고, 어, 지금은 하얀 나비처럼 저 높은 곳에서, 어, 저희들을 굽어보고 보고 계시는 고 임홍식 선생님과 함께, 어, 이 감, 감격을 나누겠습니다. 어, 묵자감의 마지막에 하는 말처럼 여러분들 모두 우한 없이 무탈하게 인생 잘 사시기 바라고, 어, 세상에 전쟁이 없어지고 미워하는 일들이 없어져서 사이좋고 덜 살벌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음, 저희 팀은, 어, 앞으로 남은, 음, 공연뿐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뭐 변하지 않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타성을 경계하고, 어, 정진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여러분 곁에서 늘, 어, 좋은 연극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극장을 채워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